자, 이제 저희가 폴더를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여기다 그 왼쪽에다가 열심히 놓고 <laughs> 영상이 안 나올 쪽에다가 <laughs> 열심히 놓고 설명해서 저거 보는 사람이 누구 뭔 얘기인가 그래서 새롭게 버리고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교재 말씀하시는 줄.
아니 교재도 교재인데 예, 저희가 위치는 이렇게 C 드라이브 밑으로 STS4라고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으셔야 되는데 이게 그 설정되어 있는 거랑 연관이 있어서 그래요. 설정되어 있는 거랑 연관이 있어서 이게 설정 부분이 틀리면 이게 이제 실행되다가 맙니다. 그래서 이게 실행되다 말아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돼 있죠. Spring Tool 4.exe 파일 요거하고 Spring Tool 4.ini 파일 요거하고 연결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행하실 때 이게 설정이 뭔가 틀리면 이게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면서 뭔가 경고창 막 나고 이렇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됐죠? 자, 교재에 나와 있는 거 한번 세팅해 보시면 이제 그 이쪽에 롬범 라이브러리 중에서 그 IntelliJ나 macOS 사용하시는 분들은 위치가 틀리죠. 그래서 자바 에이전트 이거 빼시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쓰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바 버전이 현재 1.8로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니까 1.8로 되어 있으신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바를 1.8로 하더라도 실행이 되도록 만들어 놨고요. 만들어져 있는 STS4이고요. 그래서 자바 1.8 이상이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은 17이니까 17 뭐 이렇게 자바 버전이 17이니까 17로 써서 이제 자바 17로 쓰겠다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17을 하는 실행 파일을 그 교재의 24페이지 보시면 이제 VM이라고 virtual machine입니다. Virtual machine이 어디 있냐라고 이제 되어 있는 거를 보시는데 그 자바가 있는 위치를 잡으셔야 돼요. 자바 위치는 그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Program Files 밑에 자바, 자바 밑에 JDK 1.7 돼 있으시고요. 1.7인데 그 실행 위치는 bin입니다. Bin. Bin에 java w.exe 파일을 찾으시면 돼요. 거기 여기 보시면 그냥 요거 이름만 복사하시면 안 돼서 그 저희가 자바 W 없는데요? 자바 C 있고 자바 W 없어요.
저기 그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있어요? 자바 W.
W.ex 그 조금 아래.
예, 그거요.
예, 여기 있네요. 예, 얘랑 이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아시겠죠? 네, 쓰셔가지고 사용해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제 그냥 복사하시면 그 여기 이름이나 이제 파일 자체가 복사가 되니까 저희가 얘 위치를 먼저 이렇게 여기 위치 정보를 그냥 복사하세요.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여기 W에다 붙여넣기를 하세요. 붙여넣기 하시고 역슬래시 한 개 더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java w.exe 파일이다. 이렇게 잘 virtual machine이 예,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눈이 파일이 없는 줄 알고. 예. 됐죠? 이렇게 해서 하시고 저장해 주세요. 저장해 주시고요. 지금 그 C 드라이브 밑에 요게 나와 있는 건 요거는 이제 일단은 어차피 설정을 한번 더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그 위치가 지금 현재 이렇게 위치가 이렇게 해서 사용되는 것을 <laughs> 이제 그 이게 Lombok 라이브러리 때문에 요걸 설정해 놓은 거거든요. 이 두 개를. 근데 요게 없으면 이제 자바 에이전트를 요게 그 Windows가 아니면 위치가 틀려가지고 이거 잘 잡아 보시면 이제 Lombok jar 지금 이 설치되어 있는 STS가 설치되어 있는 위치에 해당되는 것에 Lombok jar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 없으신데 Lombok 라이브러리를 나중에 다운받아 가지고 따로 설치를 하시면 거기에 있는 위치를 잘 잡아 보시면 되고요. 그 현재는 Lombok 라이브러리가 존재하지 않으신 분들이 좀 있으시죠? 지금 <laughs> 다운받아서. 그래서 요거 지금 두 개는 없으실 텐데, 자, virtual machine하고 그 다음에 D 파일에 그 enc 타입, 그 encoding enc 타입이 아니라 d 파일 점 encoding 타입 encoding equal UTF-8이라고 한 개 추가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바 요구되는 자바 버전은 17로 해놨는데 설치를 하고 나면 얘가 17이 아닐 거예요. 15인가? 그 15인가 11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저는 17로 써놨는데 일단은 요거는 이제 자바 버전이 자동 세팅되도록 돼 있어 가지고 한번 고쳐놓은 본 거고요. 이게 그 설치되어 있는 게 1.8 자바 1.8부터 되니까 여기 한번 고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virtual machine에 해당되는 자바의 설치 위치를 이렇게 잡아서 이제 넣어주세요. 되시겠죠?
그 설정할 건 다 했는데 지금 현재 요거는 지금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이거 설정 Lombok 라이브러리를 지금 아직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 현재 제 거는 지금 폴더 안에 그 STS 폴더 안에 STS 폴더 안에 지금 요거 롬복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에 해당되는 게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거기에 맞춰서 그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은 거고요. 그 설치가 안 되신 분은 현재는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되었으면 저희가 그 STS에서 그 Spring Toolsuite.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Toolsuite가 실행이 됩니다. 중간에 멈춰서 있으면 메시지가 뜨면 얘가 뭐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라는 것을 이제 알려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고 실행되는 동안 잠깐 기다려 볼게요. 됐죠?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뜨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이제 workspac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스프링의 그 여기 프로젝트에 보시면 legacy 프로젝트가 이거 떡하니 나와 있어요. 이렇게 legacy 프로젝트가 나와 있어야 저희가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새롭게 열었을 때 플러스를 눌렀을 때 얘가 이제 그 legacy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돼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제가 workspace를 지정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얘를 압축할 당시에 workspace가 이미 지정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파일에 눌러보시면 파일 그 switch workspace에서 other 누르세요. Other 누르시면 그 여기에 D 드라이브로 이렇게 돼 있으신데 D 드라이브 돼 있네요. Workspace 스프링으로 돼 있으신데 D 드라이브가 없으면 아마 그 workspace를 선택하라고 나왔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 지금 D 드라이브가 저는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얘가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workspace의 스프링이라고 되시겠죠? 근데 이렇게 바로 만들면은 나중에 이제 관리가 어려우니까 저희가 이니셜 밑으로 만들기로 했죠. 그래서 브라우저 누르시고요. D 드라이브가 없으면 C 드라이브로 하세요. 예, 그래서 자기 이니셜 밑으로 저희는 여기 workspace를 저는 기수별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2023년 10월 기수 더블 클릭하시고요. Workspace 밑으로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스프링이라는 workspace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폴더 만들기 새 폴더 한 개 만들어 주시고 스프링 이렇게 해서 한 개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지금 workspace 중에서 지금 4개 만들었습니다. 자바, 웹, JSP, 스프링. 이해되시겠죠? 스프링 쪽으로 들어가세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폴더가 스프링 폴더입니다 라고 돼 있으시죠?
돼 있죠? 그러면 이제 폴더 선택을 하면 얘가 다시 restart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launch를 하시면 restart 하면서 workspace를 그쪽으로 잡아줘요. 아시겠죠? 잡아주시면 D 드라이브 workspace에 있는 놈은 이제 필요가 없어져요. 이해되시죠? D 드라이브 세팅되어 있던 거. 물론 이제 자기가 바꾸신 분들은 상관이 없으시고요. D 드라이브 workspace 밑에 보시면 Spring workspace라고 이렇게 workspace 밑에 스프링이라고 담겨져 있는 거, 이거는 지우시면 돼요. 제가 이걸 쓸 건 아니라서. 그래서 workspace 밖으로 남아있는 workspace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쓰니까 얘네들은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쓴 거는 제 게 아니죠. 남의 딴 사람들이 수업하면서 쓰신 거고요. 그 본인 이니셜 밑으로 전부 다 관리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됐나요? 그리고 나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새롭게 workspace가 하면은 또 이제 새로운 이렇게 창이 한 개 뜨면서 대시보드 한 개 뜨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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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변경된 내용이라든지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지금 이제 그 legacy 프로젝트, Spring legacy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한 개 떠서 사용이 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됐죠? 이렇게 쓰시고요. 지금 저희가 만드는 것은 이제 Spring legacy 프로젝트를 한번 선택을 해봐라. 이렇게 프로젝트를 클릭해 보세요. 클릭해 보시면 이쪽에 뭐가 있으시냐면 맨 아래 Spring MVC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만들어 선택이 되죠? 선택이 되시죠? 선택이 되시고 이게 그 이쪽에 그 configuration 해당되는 것을 뭘 추가해서 뭐 하세요라고 했는데 별로 만질 건 없어요. 저희가 config template이 있는데 우리가 쓸 거는 <clears throat> 써서 사용할 거는 3.0. 뭐 여기 그 3.0 요거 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다 지워주세요. build 이렇게 지워서 사용할 겁니다. 쓰는데 지울 필요는 별로 없으실 것 같으시고요. 지우셔도 되고 안 지우셔도 됩니다. 됐죠? 선택만 잘 하시면 돼요. 디폴트가 이거니까. 나머지는 안 쓸 거라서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래서 리무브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렇게 지워주시고 여기 선택된 거 한 개만 이렇게 해서 apply and close에서 누른 다음에 사용하시면 이쪽에 그 MVC 프로젝트 말고 다른 게 좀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서 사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선택하는데 좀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고요.
됐죠? 근데 지금 현재는 이게 Spring MVC에 해당되는 게 3.xx예요. 버전이. 이게 3.xx 버전, 3.2.2 버전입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거를 나중에는 5버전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실 겁니다. 이제 cancel 누를게요. 이제 요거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환경, workspace의 환경인데 Window 눌러보시면 Properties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General, 맨 위에 General이 있을 텐데 General 여기 있죠? General 밑으로 Workspace, Workspace 쪽에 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한글이 UTF-8이 아니면 UTF-8로 바꿔주세요. 근데 저희는 디폴트가 UTF-8이에요. 저희가 이제 이 모든 workspace는 새로 만들면 다 UTF-8로 설정을 하고 그 INI 파일에다가 저희가 대시 dfile.encoding equal UTF-8로 설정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기본이 전부 다 다 UTF-8로 만들어져요. 아시겠죠? 그 기본은 원래는 EUCKR로 돼 있어요. EUCKR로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그 EUCKR일 때는 workspace마다 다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INI 파일을 써놓는 것보다 불편하죠. 그리고 이 전자정부 framework에서도 거기 INI 파일에다가 저렇게 집어넣어서 사용하세요라고 공지가 돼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UTF-8로 설정해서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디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workspace에 해당되는 것은 뭐 별로, 해당되는 것 중에서 이제 별로 쓸 건 없으신 것 같고, 됐죠? 나머지 위치에 해당되는 것은 뭐 별로 필요 없으실 것 같고, coloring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좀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글 변경해 주시면 되고, 엔코딩, 그 HTML 부분에 있어서 HTML, 저희가 HTML이 어딨냐, 밑으로 쭉 내려가면 HTML이 HTML space 그 어디에 Window Properties의 웹이네. 웹에 보시면 웹에서도 이제 HTML files 이렇게 돼 있죠. 웹 항목에서 웹 항목을 클릭하시면, 예, 웹 항목 클릭하시면, 클릭했어요. 별로 없는데 HTML 파일 클릭하시면 요게 지금 이제 그 iOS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엔코딩 방식 UTF-8로 돼 있죠. 유니코드 UTF-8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HTML 만들더라도 얘가 이제 그 HTML 파일로, 그 UTF-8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 EUCKR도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EUCKR로 하지 않을 거라서 그냥 그 UTF-8입니다. UTF-8로 그냥 진행할 거라서 그 세팅되어 있는 거를 전부 다 만들어서 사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Eclipse를 사용한 것이랑 똑같이 원래 Eclipse였는데 거기다가 스프링 환경을 덧입혀서 만들어 놓은 게 STS고요. 그 스프링 라이브러리는 이 라이브러리 관리를 그 Maven이라는 프로그램이 해요. 그 Eclipse는 원래 그 Ant가 하는데 Ant 쪽에 자바 프로젝트를 만들면 Ant가 그 개미가 막 돌아다니면서 라이브러리를 긁어 모아서 저희가 이제 라이브러리 설정이라든지 라이브러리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저희가 해줘야 되는데 그 대신에 Maven이라는 그 builder를 사용할 거예요. 걔네들은 그 Maven에다가 설정을 그 Maven에 해당되는 이제 XML 파일 한 개 만들고 거기다가 막 설정을 막 해주면 거기에 걔네들이 라이브러리를 다 긁어 모아서 서로 연관된 것까지 싹 긁어서 관리를 해주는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그렇게 만드는 것을 이제 Maven 프로젝트라고도 하고 지금 스프링의 웹 MVC 패턴에 맞춰서 프로젝트를 만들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만들 때는 스프링 프로젝트, Spring Legacy 프로젝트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맞춰 가지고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는 그런 tool이다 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Eclipse를 대신해서 STS를 쓸 건데 얘네들이 이제 그 라이브러리를 저희가 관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할 때는 서버 돌리거나 프로젝트를 돌릴 때는 조금 더 기다림이 필요하다. 아시겠죠? 기다림이 필요해서 우리가 막 해가지고 막 서버가 지지로 막 돌고 막 이렇게 프로젝트가 간단하고 하면은 이제 괜찮은데 점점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얘네들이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잘 관리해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준비 과정이 좀 필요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좀 천천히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전처럼 막 그냥 막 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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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얘가 멈춰가지고 말을 안 들을 때가 많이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조금 더 천천히 해보시면 되고요. 시스템이 빵빵하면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